보장은 좋아지고 최저보험료는 없앴습니다. 삼성화재가 암 주요 치료비라고 하잖아요. 뭐 순환계 주요 치료비라고 하잖아요. 자, 주요 치료비에 대해서 최저보험료를 없앴습니다. 3가 나와요. 자, 3가 나오면서 수술하면 입원하고 수술할 수도 있고 통원해서 수술할 수도 있잖아요. 연간 1회가 아니에요. 삼성화재가 이제 회당 지급입니다. 그런데 최저보험료를 없앴습니다. 자, 설계해보면 40세 남성 8,966원. 자, 삼성화재 365 당뇨 없는 유병자 그냥 순환계만 단독으로 최소보험료 없이 가입됩니다. 삼성화재 순환계가 좋은 이유는 뭐죠? 수술 보장을 회당 줍니다. 연간 1회가 아니에요. 자, 보장 내용도 수술이랑 혈전 제거를 분리해놨습니다. 보장 받는 횟수가 유리한 회사가 삼성화재예요. 순환계로 들어가기 때문에 보장 범위도 넓어요. 40세 여성, 설계사들 한숨소리가, 매니저님들 성질내는 소리가, 이제 추석인데, 그죠? 자, 요 정도 보험료는요, 청약 폭주합니다. 폭주. 제가 거짓말 하나도 아니에요. 이 정도 보험료면은 여러분 전산 폭주합니다. 왜냐면 진짜 요즘에 경제 어렵거든요. 그 보험료 추가로 신규로 더 내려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 그런데 아직 리모델링을 안 하신 분들 있잖아요. 솔직히. 자, 순환계로 들어가니까 보장 범위 합격, 수술 회당 지급하니까 짱. 그런데 혈전 제거, 혈전용해 수술 다 따로따로 분리해놨잖아요. 짱. 자, 이렇게 해서 업셀링하는 내용으로는 뭐 최고라고 봐야죠. 기존의 보험이 있고 좀 부족한 보험을 보완하는 형태니까. 그죠? 삼성화재 신상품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